안녕하세요. 동래 비투비 미술학원 홍기섭 원장입니다. 먼저 저희 학원을 방문해서 상담을 받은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현재 코로나의 여파로 다중이용시설인 학원 등록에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동래 비투비 미술학원은 매일 학생과 직원은 물론이고 학원에 출입하는 모든 사람의 체온을 측정해서 기록하고 있으며 두 가지 종류의 소독용품을 비치하고 의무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교실에 칸막이가 설치되어 있으며 학생과 선생님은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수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주 삼 회 이상 전문 방역을 정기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어느 곳보다 안전하게 학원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노력과 더불어 비대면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점차적으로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비투비 미술학원은 이천십팔 년부터 비즈원이라는 모바일 앱을 활용하여 어디서나 예습과 복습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 중학생부터 고삼 입시반까지 전문 교사의 지도를 받으며 적성 파악부터 디자인대학 입시까지 최선의 결과를 약속드립니다. 매년 오십 명 이상의 학생들을 서울 수도권 명문대학에 합격시키는 동래 비투비 미술학원은 더 이상 부산 경남에서 경쟁하지 않습니다. 실력 있는 선생님과 최고의 시스템이 있는 동래 비투비 미술학원에서 여러분 미래의 첫걸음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